여러분은 대부도 임사장티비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오늘은요, 시흥 정왕동의 실구입가 천만 원대 아파트 물건을 보시겠습니다. 아파트는 이 아파트예요. 주변에 공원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아래로는 공원이 쫙 펼쳐져 있어요. 그 밑에는 일자리가 충분히 있고요. 어, 시화병원 쪽도 있어가지고요. 이쪽도 상권이 발달되어 있어가지고 상당히 좋습니다. 위로 넘어가면요, 배곧 신도시가 있는데요. 배곧 신도시 인근에 상, 상권과 학원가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배곧 신도시의 개발 호재도 영향이 있을 듯합니다. 예, 오늘 같이 보실 아파트고요. 전용 면적은 십팔 평, 대지권은 십구 평, 예, 이십삼 평형이고요. 현재 감정가는 이억 오천인데요. 최저가가 일억 칠천오백입니다. 보증금은 십 퍼센트가 필요하고요. 일괄 매각하고요. 어, 한번 유찰돼 가지고요. 이십사 년 일월 구일 날 입찰하게 됩니다. 아파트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위치도 좋습니다. 대지권 이런 내용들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기타 사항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임차인 사항이 있는데요. 임차인이 현재 있습니다. 그리고 보증금은 이렇게 되는데요. 대항력은 없어요. 그래서 등기할 때 말소 기준 권리가 될 것 같습니다. 대출금은 이렇게 받으셔가지고요. 요것들 다 지어지는 걸로 되어 있는 겁니다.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 거죠. 근처에 매매되는 것들 보니까요. 대략적으로 뭐 이억 삼천짜리도 있고요. 이억 사천짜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현재. 근데 요걸 한번 수익표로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경매 낙찰을요. 예를 들어서 일억 팔천오백에 받았을 때, 어, 대출 받으면 요 정도 일억 구천삼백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이자 원금 합쳐서 약 구십만 원 정도 되실 것 같고요. 대출 끼고 실구입가는 약 오천오백 정도 될 것 같고요. 전세가, 어, 이십삼 년도 십이월 십구일 날 일억 칠천에 돼 있어요. 그래서 전세 끼고 구입하시면 천오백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인근에 거래된 거 보니까요. 이 아파트는 이십삼 년 십이월 십사일 날 이억 사천팔백에 거래됐고요. 어, 빼면 약 육천삼백 정도가 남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아파트 한번 같이 알아봤는데요. 일억대 전세 끼고 실구입가 천만 원대 아파트 물건 내역 설명드렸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